좀 비싸지만 오래 입을 수 있는 싸고 여러분께 무슨 선입견일지 모르겠지만 빌딩 구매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. 계획대로 될지 모르겠지만.
제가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빨래입니다. 수건을 빨아야 해요, 오늘. 수건을 안 빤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수건이 없어. 오늘 저는 라면 2개를 먹고 자는 사람의 얼굴입니다. 어때요? 멋지죠? 멋진데? 빨래를 해볼까요? 빨래를 해볼까요? 아, 아파. 아, 멍들 것 같아. 환기시키기 위해서 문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역시나 저희 집 베란다는 굉장히 더럽습니다. 바빠요. 이 집안일을 우리가 이제 시간을 내서야 해야 되잖아요. 지금 변명을 하고 있는 건데 일하랴 이거 유튜브 영상 찍으랴 편집하랴 바쁩니다. 바빠서 잘 못하고 있어요. 굉장히 정말 변명. 제가 최근에 진짜 배가 너무 아팠거든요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최근에 편의점 음식도 너무너무 많이 먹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인스턴트 음식 그런 걸 많이 먹으면 여러분 아픕니다. 아파요. 가끔 먹는 건 괜찮은데 저처럼 이제 매일매일 everyday 출첵, 편의점 출첵을 하고 그러면 저는 장이 되게 약해가지고 좀 바로 이렇게 티가 나는 그런 사람이라 가지고 이제 집밥을 웬만하면 먹으려고 하고 좀 그러려고 합니다. 이게 빨래를 하는 건 좋은데 이거 넣는 거 전 너무 너무 싫어요. 너무 이거 나 너무 싫어. 이거 너무 귀찮은 일이야. 오늘 향수는 요 딥티크의 도손을 쓰겠습니다. 이거 요즘 제가 진짜 많이 쓰는 향수예요. 제가 그 전까지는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! 그러면 이제 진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왜 화장을 안 한 느낌이지? 나 그래도 나름 15분 동안 열심히 했는데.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제 친구가 저보고 그랬어요. 페이스타임을 하는데 갑자기 <laughs> 막 저를 보고 웃는 거예요. 왜 웃어? 그러니까는 저 영심이 아버지 같다고. 근데 제가 봐도 영심이 아버지 같아가지고 뭐라고 부정할 수 없는 이 우픈 현실? 저는 그러면 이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 빠잉. 나 얼굴 보이나? 보인다. 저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, 여러분. 아이고, 더 어머님이 되었네? 제가 항상 걸어가는 이 길이죠. 아, 추워. 오늘 날씨가 진짜 추운데 저 완전 얇게 입고 나와가지고, 아니 어제는 되게 두껍게 입고 나갔는데 너무 덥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좀 얇게 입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. 너무 추워. 너무 춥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빨리 집에 가서 참치랑 마요네즈 섞어서 김에 싸 먹어야겠어요. 아까 잠깐 회사에서 입 짧은 햇님이 김밥 먹는 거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가서 그거 먹을 거예요. 춥다. 더 이모님 같아, 어떡해. 그러면 좀 이따 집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